자, 오늘은 음식이죠?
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음식까지 짜놓고 뭐 할지 고민을 하다가 오늘은 아주 평범하게 심플하게 중화 요리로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음식 중화 요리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어, 네, 네네. 음, 네. 사실 이 중식이라는 게 사실 한식만큼이나 우리에게 너무 친숙한 음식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너무 서민적이고 편안하게 먹을 수 있고 흔하게 바로바로 할 수 있으니까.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 서민 음식인데 우리 아버지 또래만 해도 아시죠?
네. 아,
졸업식 때나 먹을 수 있는 그 짜장면.
귀한 음식, 스페셜 푸드.
그렇지. 어디 뭐 어디 뭐 이렇게 이사할 때나 먹던 귀한 음식이었는데, 음, 그렇지.
그러니까 뭐 졸업식이라든지 이사하고라든지 생일.
이사 또 개업식, 어, 개업식.
어, 맞아 맞아요.
그렇죠.
중화요리의 가장 대표적인 음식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짜장면 짬뽕이죠. 거의 더 가면 뭐 탕수육 정도까지 뭐.
그렇지. 그러니까 옛날에 그 스페셜한 푸드가 다른 게 아니라 그냥 그 짜장면 그 자체.
음, 그렇지, 그렇지.
짜장면이 아니라 자장면이 표준어를 하더라고.
굳이 자장면으로 바꿔서 그럼 그렇게 치면 우리 버스라고 합니까? 버스라고 합니까?
나는 버스라고 해.
<laughs> 자, 우리 그러면 봐, 짜장면을 자장면으로 바꿨으면 짜파게티는 뭘로 바꿔야 돼요?
어. 네. 자파게티.
그렇지. 그럼 짜짜로니는 자자로니.
네. 자짜로니.
<laughs> 그니까 그럼 왜 그건 안 바꿔?
어, 그런데? 그러네.
그니까 입에 딱 붙어야 뭔가 또 이게 쫙 땡기잖아요. 야, 자장면 먹으러 갈래?
아, 맞다.
이거보다 야, 짜장면 먹으러 가자. 이게 탁 붙잖아.
그게 더 맛있을 것 같아.
그니까.
예. 그러면 짬뽕도 그렇게 치자면은 잠봉 아니야, 잠봉.
응. 그렇지.
<laughs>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웃긴 게 왜 짜장면만 바꾸고 짬뽕은 안 바꾸냐고.
어, 사실 이 유래라는 게 있어요.
그렇지.
옛날에 그 중국의 약간 산동 지방의 노동자들이 즐기던 어떤 이런 푸드였는데 이게 이제 한국식으로 넘어와서 이제 자장면이 됐다.
네. 어.
천팔백 년도 중국 지방의 노동자들이 한국으로 건너와가지고 야식 개념으로 즐겨 먹던 음식이 어, 우리 화교들이 채소라든지 고기 넣고 우리 한국 입맛에 맞게 개발을 한 것이 자장면이 유래이다.
응. 야식. 응. 네.
예, 그러니까 백이십 년 넘게 역사를 가졌는데 벌써 우리 한국인들의 어떤 그 소울 푸드가 돼버린, 어, 중화 요리를 오늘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응. 그렇죠. 어. 자, 보통 짜장면이랑 짬뽕 중에 뭐 좋아하세요?
나는 짬뽕이에요.
아, 여기서 또 갈리네요.
아, 너 짜장면 좋아하는구나.
나 무조건 짜장면이야. 난 짬뽕은 그냥 그냥 어쩌다 그 전날 술 많이 먹어서 그냥 해장 정도지.
아, 그렇지.
거의 저는 열 번에 아홉 번 짜장면 먹습니다. 어, 저는 요즘 이제 나이가 드니까 옛날에 비해서 학창 시절에 비해서 돈이 생겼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냥 짜장면이 잘 안 시켜지고 간짜장을 꼭 이렇게 또 시켜지게 되잖아요.
어, 그렇죠. 간짜장은 또 채소도 많고 양념도 자작자작하고.
응. 그러니까 어, 뭔가 이렇게 이렇게 뭔가 방금 갓 나온 느낌의 그 방금 한 번 더 볶아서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죠?
예. 아, 자장면에 또 라이벌 짬뽕 있잖아요, 짬뽕.
응, 응. 짬뽕, 짬뽕.
예. 짬뽕도 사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맛을 따지자면은 짭고 맵고 하는 음식이 있고 스타일이, 그 다음에 담백하면서 구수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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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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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전 부산에 있으니까 소개를 하나 하자면 부산 하단 쪽에 있는 복성방점이라고 있어요.
네.
거기 스타일이 약간 전형적인 짬뽕이 아니라 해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해물의 단맛이 나오는데 담백한 국물, 그러니까 짜고 맵고가 아니라 진짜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그 해물의 진한 맛, 그 맛을 느낄 수 있는 아주 약간 특별한 부산의 hot plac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거기 짬뽕은 맛있었어요. 예. 아, 진짜 많더라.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짬뽕이 그 좀 소고기 들어간 짬뽕이 있고, 음, 고기 짬뽕이랑 해물 짬뽕이 나뉘잖아요.
오! 어, 예.
고기 짬뽕을 거의 구십 퍼센트 먹는데, 그때 이제 재키 씨가 여기는 해물 짬뽕인데 짬뽕을 꼭 먹어야 된다고 해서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네.
어, 저처럼 이제 그런 자극적인 거 안 좋아하는 사람도 맛있었다.
그러니까 어, 짬뽕이라고 하니까 기억나는 식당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예.
아, 혹시 이것도 저랑 같이 갔던?
맞아요.
어, <laughs> 사기냐?
<laughs> 제가 아는 데는 다, 어, 사람들이랑 다 공유를 하지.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짬뽕이 아니면 이름이 짬뽕인데 경주에 그 경주 교도소가 있어요.
어, 특유의. 음,
교도소 앞 기사식당이라고 현지 로컬들은 많이 부릅니다. 근데 정확한 명칭을 따지자면 경주 남정부일 기사식당이라는 곳인데 여기에 메뉴가 짬뽕이 있습니다.
음, 기사식당. 어, 맞아요.
예, 거기 가서 사람들이 짬뽕 주세요 했다가 그 국물 있는 면 있는 짬뽕이 안 나오면 당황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가면은 뭐 낙지라든지 돼지고기, 갖은 야채를 그냥 약간 볶음처럼 나오는 형태의 어, 음식인데, 근데 이름이 짬뽕이라서 갑자기 내가 적다가 생각이 나가지고 여러분들께 맛집이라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다 볶아가지고 밥 볶아 먹는 접시 그릇에다가 담은 다음에 김가루가 옆에 공짜예요.
그렇죠. 돼지고기, 갖은 야채. 어, 음, 네. 음. 아, 김가루 엄청 많이 줘요.
공짜예요, 공짜.
<laughs>
왜 일본 사람들이 한국 여행 오면 김을 사가는가? 왜? 맛이 있기 때문에. 그 김을 여기에 넣어서 먹는다. 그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예, 그쵸. 김 넣으니까.
예.
그럼 맛 연구가네요.
음, 그렇죠. 나름 맛 연구가 재키입니다.
음, 어, 저번 주에, 저 지지난주에 임진모 선생님에 이어서, 아, 정재승 교수님.
예. <laughs> 네. 어, 정재승 교수님에 이어서
어, 이번에 그럼 그, 그분 누구죠?
황교익 씨로 합시다.
아, 황객 씨. 느낌 비슷한데?
아, 황교익 씨도 고향이 마산이에요.
아,
우리 고향에는요, 어시장이란 게 있는데요.
아, 어, <laughs> 어, 야, 비슷하다.
하거든요. 예, 그렇게 해가지고 자랑을 하더라고.
아, 또 이제 동양 선배님이시네요, 그러면.
아, 선배님, 예, 들어주세요.
음, 선배님께 한 말씀 하시죠.
선배님, 마산 사람으로 존경하고 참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같이 제일 많이 먹는 음식, 탕수육.
아, 세트 메뉴지.
그렇지, 꼭 가야죠.
예.
음, 음, 음.
탕수육, 자장면, 짬뽕 세트. 그냥, 그냥 가족이야, 가족.
저는 탕수육 가면 사실 그게 먼저 떠올라요.
뭐요?
어, 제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스무 살 때부터 정말 술 많이 먹고, 이제 막 이렇게 술자리 같은 데 가면 이제 여성분들도 한두 분 이렇게 어, 같이 놀다 보면 게임을 하잖아요?
음.
음, 탕수육!
아니, 근데
탕수육! 알죠? 탕수육! 요거.
모든 옛날 얘기는 여자가 무조건 껴있어. 난 왜 이런지 모르겠네. 그래서.
아, 그래서 저는 탕수육 듣자마자 그, 뭐, 뭐, 이렇게 탕수육의 그 비주얼보다도 그때 당시 탕수육 게임 제가 많이 못해가지고 술 많이 먹었거든요.
네. 예.
그때 기억이 계속 나네. 음.
탕수육 하면 호불호가 제일 많이 갈리는 게 부먹과 찍먹입니다.
아, 그렇죠. 저는 무조건 찍먹입니다.
나는 부먹도 괜찮거든. 그래서 항상 물어보잖아.
음, 저도 웬만하면은 음식에 그 호불호가 크게 없는데, 아, 탕수육은 조금 예민합니다.
네. 아,
아, 부먹은 안 돼요.
자, 그래서 탕수육이나 <laughs> 짜장면, 짬뽕, 이 중화요리는 사실 기름지고 그 다음에 많이 또 느끼한 게 사실입니다.
자, 음, 네.
느끼함을 좀 잡기 위해서라는 핑계를 대면서 중국 전통 술을 찾습니다.
그렇지. 빠질 수 없죠. 음, 음, 그렇죠.
고량주라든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가두주.
아,
이가두주 비주얼 자체가 조그만해요.
음,
소주병보다 한참 작아. 그런데 잔을 소주잔만한 걸 주거든요.
그렇죠.
그럼 사람들이 오해를 하는 게 이걸 소주잔만큼 부어서 원샷을 해야 되는가.
음, 어떻게 해야 되죠?
근데 원샷을 하는 국가가 많이 없어요. 우리나라가 원샷을 특히 많이 하는 국가고, 중국 전통은 이가두주를 저 부어서 원샷을 잘 안 해요.
음, 그럼 조금 조금씩?
어, 조금 조금씩 약간 입 축이면서 마시기도 해요. 우리 그, 그 범죄와의 전쟁 보면은 하정우 씨가 혼자서 먹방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장면에 보면은 고량주를 입에 넣어서 헹구듯이 이게 한번 헹구고 그냥 꿀떡 삼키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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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약간 이제 허세인 거지, 허세.
우리가 요즘은 음식이 그 먹는 사람의 기호에 맞춰서 나오잖아요.
음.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햄버거 가게 같은 데 가도 특히 버거킹 같은 데 토핑 같은 거 잘 돼 있잖아요.
네.
치즈 한 장 추가, 뭐 고기 추가, 뭐 양상추 추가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아, 어. 예.
그럼 나는 짜장면도 좀 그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어. 전 개인적으로 어, 어머니께서 어릴 때 집에서 짜파게티 해주면 항상 오이를 진짜 많이 썰어줬어요.
<laughs> 예. 네네. 아, 궁합이 좋지.
오이가 많이 맛있는 거 알죠? 예. 근데 짜장면집 우리 짜장면 시키면 오이가 몇 개 없잖아. 그래서 저는 오백 원, 천 원 추가하더라도 오이를 좀 듬뿍 토핑 추가처럼 요거 하시면 사장님들 대박 납니다.
네. 아. 아, 이거 참고하세요.
진짜 괜찮지 않아?
어, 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이런 게 추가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최근에 그 서면 옆에 부전 쪽이었는데 가마솥 무슨 짬뽕 요런 이름이었는데 거기 가니까 놀라운 게 짬뽕을 라멘처럼 토핑을 추가를 하더라고요.
음, 음. 길가에. 예. 아, 아, 그런 거?
짬뽕에 해물 추가, 짬뽕에 치즈 추가, 짬뽕에 차슈 추가.
오, 괜찮네.
어.
맛은 라멘에 가까워요, 그러면?
짬뽕에 가까워요.
그냥 그냥 짬뽕이에요?
짬뽕인데 토핑만 더 들어간다니까.
어, 그니까 짜장면도 오이 추가, 계란 후라이 추가 이런 거 하면 되잖아.
응. 네. 그렇지. 저 완두콩 추가.
어, 어. 응, 응, 그니까.
예.
네,
중화요리 전체적인 베이스가 많이 느끼하긴 해요.
네.
예, 그래서 많이 먹다 보면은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장애, 위장장애, 어, 그럴 때는 이제 저 위장약을 먹어야죠.
음, 올 수 있지. 기름기가 많고 이러니까. 네,
위장약은 카베진입니다. <laughs> 저는 천연적인 이 깔끔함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디저트가 있어요.
네.
우롱차.
우롱차.
아, 근데 이거 말해야 돼요.
음, 네.
우롱차에는 카페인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여성분들과
또 여성이야?
일 대일로 혹은 이 대이로 술집을 자주 갔던 술집이 옛날 지금 망했는데 동네 부산 동네에 가면은 샤오차이나라고 약간 밀폐된 공간 이렇게 그 커튼 닫는 그 앉아서 먹는 그런 데 알죠?
오. 예. 어머나 세상에. 좋다, 좋다.
예, 그런 그 중국 음식이 나오는 술집이었는데 거기 가면 항상 우롱차였던 것 같아요.
네.
물이 나왔어요.
아, 맞아.
아, 그래서 내가 파이팅이 있었나?
그렇죠. 이게 먹고 각성하고 여성분이랑 즐겁게 talking about을 하는 거지.
어, 그렇죠, 그렇죠.
그 샤오차이나 사장님께 그때 감사했다고 영상 편지 한번 보내주세요.
아, 사장님, 사장님 덕분에 제가 파이팅 넘치는 이십 대 보낼 수 있었습니다.
예. 예. 예.
谢谢.
예. <laughs>
추억이 담긴 우리 중화요리 오늘 함께 알아봤습니다.
예. 오늘 한번 마무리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끝!